주택을 두 채 이상 가지고 계시거나 법인을 통해서 부동산 투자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이 영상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2021년부터 종합부동산세의 세율이 인상되었고 공제가 상당히 축소되어서 세부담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부세는 생소하고 어렵기 때문에 주변에서 잘 가르쳐 주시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지서가 오면 그냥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도 어떻게 부과되는지 알고 냅시다. 종합부동산세는 해당연도 6월 1일 기준으로 주택과 토지 소유자에게 부과되는 세금입니다. 주택과 주택 부수토지는 6억 원까지 공제를 해주고요. 1세대 1주택의 경우에는 9억 원까지 공제를 해드립니다. 토지는 먼저 재산세 부과 시 종합 합산되는 토지가 있습니다. 나대지나 잡종지 같은 것을 말하는데 이 토지들은 5억 원까지 공제를 해줍니다. 재산세 부과 시 별도 합산되는 토지가 있습니다. 상가 부수토지 같은 것을 말하는데 이 토지들은 80억 원까지 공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분리과세 대상 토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농지 같은 것을 말합니다. 이 토지들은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공시가격 10억원짜리 아파트와 6억원짜리 상가 부수토지, 30억짜리 농지를 보유할 경우 종합부동산세는 먼저 아파트는 10억에서 9억 원을 공제한 1억 원에 부과가 되고, 상가 부수토지는 별도 합산 대상이므로 6억 원에서 5억 원을 공제해서 1억 원의 종합부동산세가 부과됩니다. 30억짜리 농지는 분리과세 대상이므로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종합부동산세가 어떻게 계산돼서 납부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의 계산 구조는 정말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정말 쉽게 줄일 수 있는 건 다 줄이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재산 공시가격에서 공제 금액을 차감을 합니다. 그러면 이 금액에 일정한 비율을 곱하고 거기에 세율을 곱합니다. 그러면 세액이 만들어지는데 거기서 세부담 상한 초과액을 차감하고 세액 공제를 빼주면 됩니다. 여기서 세율과 세부담 상한액 그리고 세액 공제 부분이 2021년부터 새롭게 바뀝니다. 그렇다면 2021년부터 바뀌는 종합부동산세 주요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네 가지로 압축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율이 인상됩니다. 개인분들 중에 2주택 이하를 보유하고 있던 분들은 0.1%에서 0.3% 정도 소폭 세율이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2주택 이하라도 법인이 가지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는 3%가 적용됩니다.
3주택 이상을 가지고 있거나 조정지역에 2주택 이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세율이 개인의 경우에는 0.6%에서 2.8%까지 인상이 되었고 법인의 경우에는 3%로 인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세부담 상한이 인상되었습니다. 세부담 상한이란 작년에 내가 부담했던 세액보다 올해 부담하는 세액이 일정 퍼센트 이상을 넘어갈 수 없게 하는 제도인데요. 이 상한을 인상을 하면 세부담 상한 초과 공제가 축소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작년에 제가 100만 원을 부담했고 세부담 상한이 200%라면 올해는 종합부동산세를 200만 원까지만 부과하면 되는데 이 세부담 상한이 300%로 올라가면 올해 300만 원까지 부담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주택분에 대한 종부세 세부담 상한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다시 말해 올해 종부세가 작년에 비해서 얼마가 더 많이 나왔든 다 납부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경우에도 2주택자는 세부담 상한이 인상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종부세 부담이 커졌다는 말입니다. 화면에 있는 표를 보시면 조정지역에 2주택자는 기존의 200%에서 300%로 세부담 상한이 인상되었고 법인의 경우에는 세부담 상한이 아예 없어져 버렸습니다. 다음으로 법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분에 대한 공제가 폐지되었고 임대주택에 대한 혜택이 배제되었습니다. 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주택은 6억 원 공제해주던 것을 아예 폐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2020년 6월 18일 이후 조정지역 내에서 법인이 임대사업 등록을 신청한 경우에 임대주택은 합산 배제가 되지 않고 종부세가 과세됩니다. 마지막으로 1세대 1주택에 대한 세액 공제가 확대되었습니다. 고령자들에게 공제를 더 많이 해주고 고령자 공제와 장기 보유 공제를 합한 공제 한도를 더 확대하여서 1세대 1주택자들에 대한 종부세 혜택을 확대했습니다. 표를 보시면 고령자 공제는 60세 이상부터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 각 연령마다 10%씩 그 공제율을 상한했습니다. 또한 장기보유 공제는 5년 이상 보유 시 적용이 되는데 이 공제는 그대로 뒀지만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를 합한 종합 한도를 모든 연령에서 10% 상향시켰습니다. 이외에 기억하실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임대를 주고 있는 주택이나 주택을 새로 만들려고 하는 토지 같은 경우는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되지 않도록 합산 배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합산 배제는 해당 연도 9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설명 내용이 길어 제가 영상 상단에 카드에 이전에 만들어놨던 영상을 첨부해 놓겠습니다.
또한 종합부동산세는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납부하시면 됩니다. 종부세 세액이 250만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분납, 즉 나누어서 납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세액의 20%는 농어촌 특별세로서 가산해서 추가로 납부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2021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개정 내용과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려보았습니다. 제 채널 한번 구독해 놓으시면 평생 유용한 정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